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원에서 태어나서 남원에서 계속 소리를 하고 있는 남원시립국악단원 김선영입니다.
이번 공연에 대해서 짤막하게 소개해 주세요.
원래는 우리 제자들하고 같이 연창 발표회를 준비하고 있다가요. 갑자기 남원에 급증하는 코로나 확진자들이 생기는 바람에 우리 제자들도 그렇고 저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막 그 자가격리자들도 나오고 확진자들도 나오고 하는 바람에 갑자기 열흘도 안 되는 기간 사이에 그 제가 완창을 하는 과정으로 변하게 됐어요. 가지고는 이제 준비하게 됐죠.
오늘 하시는 그 공연의 이름이 뭔가요?
이거는 지금 이제 강동훈 제 흥보가 판소리입니다.
완창이라고 들었는데 완창이 뭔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완창은 판소리 흥보가를 줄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거를 혼자 흥부도 됐다가 놀부도 됐다가 그다음에 뭐 흥부만으로도 됐다가 자기가 혼자 여러 가지 역할을 하면서 노래와 안이리로 쭉 이어가면서 노래를 만들어가는 거죠.
완창이 어렵다고 들었는데 왜 어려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보통 지금 제가 부르는 노래는 2시간 반 정도라서 좀 짧은 편이긴 한데요. 보통 길면 뭐 6시간, 8시간까지도 소리를 춘향가 같은 경우는 불러야 되거든요. 이런 소리를 하려면 많은 체력 소모도 필요하고요. 또 이 노래를 짧다고 하더라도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관객들이 계셨다면 관객들한테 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에 이해도 시키고 또 내 감정을 관객들한테 전달을 하려면 제 스스로도 그 감정을 느껴야지 또 전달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다 모든 걸 소화하면서 관객들한테 2시간 반이란 거를 제가 가지고 놀 수 있어야 되니까, 예, 그런 것들이 쉬운 건 아니죠.